새 것이 통하는 패션과 달리 가구에서는 옛 것이 통합니다. 오늘은 그 옛 것 중에 최고를 만든 디자이너들의 가구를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세 분을 모시게 된 이유는 우리 또 지드래곤님이 이분들의 가구를 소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대단한 가구들 도대체 어떤 가구인지 같이 살펴보실까요? 지드래곤이 사랑한 첫 번째 디자이너 잔프루베입니다. 잔프루베는 금속을 잘 다루는 디자이너였습니다. 건축, 산업, 가구, 여러 분야의 이를 잘 녹여내 수많은 걸작을 만들어냈죠. 특히 금속을 이용한 구조에 능했던 그는 가구에도 이를 적용해 대표적인 스탠다드 체어와 같은 전설적인 금속 가구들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가구들의 명성은 후대에 그대로 전해졌고 특히 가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해당 가구의 오리지널을 손에 넣는 것은 하나의 목표가 되기도 했죠. 어딜 가나 뱅뱅뱅이 들리던 시기에 지드래곤의 첫 전시가 열렸습니다.
이곳에 있는 작품들은 장 프루베라는 굉장히 유명한 가구 디자이너의 작품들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피스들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작품과 함께 전시된 지드래곤의 소장품 중에 잔프루베의 가구가 있었네요. 지드래곤도 아주 오래전부터 잔프루베의 가구를 수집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지드래곤의 인스타를 들어가 보면 데스크, bed, 스탠다드체어, folding chair, 그리고 램프까지 소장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잔프루베의 가구를 수집할지 기대가 되네요. 지드래곤이 사랑한 두 번째 디자이너 샤를로트 페리앙입니다. 페리앙은 천구백 년대 초중반 엄청난 활약을 보인 일 세대 여성 디자이너입니다. 당시 여성이 겪어야만 했던 사회적 어려움을 이겨내고 수많은 걸작을 남겼죠. 특히 시행착오 끝에 어렵게 쟁취한 르꼬르비제와의 협업으로 지금까지도 대체 불가능한 금속관 가구를 다수 만들어낸 것은 아주 유명한 사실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는 금속을 사용한 디자인을 멀리하고 목재를 선호하면서 또 수많은 대체 불가능한 목재 가구들을 만들어냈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걸작들을 보고 있으면 뭔가 지극히 평범해 보이지만 절대 그 이상의 아름다움은 없는 듯 선언하는 디자인의 끝이 느껴지면서 이는 공간과 어우러져 그 어떤 공간에서도 그 존재감을 표출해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드래곤의 다이닝과 침실의 모습인데요. 저기 보이는 작은 스툴과 bookshelf가 페리앙의 작품임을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아름답게 aging된 모습을 보면 오리지널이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지드래곤이 사랑한 세 번째 디자이너 피에르 잔느레입니다. 잔느레는 앞서 언급한 페리앙과 함께 꼬르비제와 협업한 디자이너입니다. 특히 건축 엔지니어링에서 활약하며 꼬르비제의 설계를 실현해냈죠. 한 번은 꼬르비제의 인도 찬디가르 도시계획 건축을 위해 인도로 향합니다. 현장에 상주하며 프로젝트를 실현했고 그 과정에서 시행한 수많은 작업 가운데 건물 내부에 비치될 다양한 가구의 디자인도 있었죠.
그 가구들은 통칭 찬디가르 퍼니처로 불렸고 이는 후대에 전설적인 가구 디자인으로 전해집니다. 이 가구는 좀 더 자세히 언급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디자인을 살펴보면 앞서 언급한 페리앙의 디자인처럼 디자인의 끝이 느껴집니다. 시각적으로 한순간에 매료되면서 공간에 놓였을 때 분위기를 압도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이 인상적인 의자를 지드래곤도 소유한 사실을 인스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오리지널 피스 같네요. 지드래곤이 소장한 가구, 지드래곤이 사랑한 디자이너라는 공통분모로 모인 이 세 명의 디자이너는 사실 프랑스 현대예술가 연합의 창립 멤버입니다. 이 연합을 통해 세 디자이너가 연계하면서 더 많은 걸작이 탄생했죠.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컨텐츠를 통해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퍼니처 미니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